주님께 감사의 박수. 할렐루야. 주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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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새로운 차원의 예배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예배는 딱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예배에 더 나은 예배가 있고 더 높은 차원의 예배가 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로 다음 차원의 예배로 나아가게 하십니다. 여러분, 예배는 우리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라고 제가 그랬는데, 오늘 주님이 주시는 그 예배의 메시지는, 예배는 하늘의 문을 여는 것이고, 예배는 막혀있는 것들을 여는 것이고, 예배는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게 하는 것이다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 가운데 주님 만나서 너무나 좋아요. 내 마음이 회복이 됐어요. 내 근심이 다 떠나갔어요. 기쁨이 회복됐어요. 그것도 너무 좋아요. 그러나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예배의 축복은 그 단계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제 예배를 통하여서 영계 새로운 일이 일어나고, 여러분의 환경에 새로운 일이 일어나고, 막힌 문이 열리고, 그런 모든 어두움이 떠나가는 그러한 예배 차원. 이제는 우리를 그 예배 차원으로 우리를 이끌어 올리십니다. 여러분, 예배의 축복을 받으십시오. 예배의 축복을 받으십시오. 예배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 주님이 임재하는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건 세상 그 어떤 것과도 맞바꿀 수 없는 가장 큰 축복입니다. 왜냐하면 예배는 하늘이 이 땅에 내려오는 거예요. 예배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기뻐하는 예배를 드리면 하늘이 여기 이곳에 내려오는 것입니다. 천국이 이곳에 내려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좌가 이곳에 있어서, 하나님의 그 좌정하시는 자리가 이곳에 있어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그 권능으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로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전에 맛보지 못했던 것들, 그저 조용한 그런 형식의 그런 순서에 의해서 그냥 짜여진 순서에 의해서 드리는 그 예배 안에 여러분 무엇을 맛보셨습니까? 여러분 무엇을 거기에서 경험했어요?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예배는 그저 하나님 앞에 주일날 한번 드리는 종교적인 그 예배가 아니라, 이젠 그 예배 안에 우리가 이 물질 세계를 뚫고 들어가서 하늘의 영계 차원의 하나님의 그 나라의 천국의 차원으로 우리가 올라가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예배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여러분, 이러한 예배가 여러분에게 어색하고 또 불편하고 시끄럽고 그런 예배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는 주님이 여러분 가운데 어떤 분들이 있는지 다 알고 계세요. 어떤 이들은 너무나 기뻐서 주님 앞에 예배하지만, 또 어떤 이들은 아, 너무 시끄럽다. 아, 너무 귀가 아프다. 아, 너무 정신이 없다. 빨리 끝나고 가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시대요. 그런데 주님이 그러한 분들에 대해서 안타까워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분은 물론 그분은 더 많은 이제 예배 안에 들어오시면서 다 해결이 될 거예요. 그러나 그러한 분은 예배에 더 깊은 하나님 앞에 내가 나를 온전히 드리겠다라는 어떤 그런 예배의 맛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예배 가운데 내가 나를 주님 앞에 온전히 드려서 그분이 나를 취하시고 하나님 안에 있는 좋은 것들 우리를 덮어주시고 그것을 우리 안에 축복으로 부어주시는 그 복을 경험을 하지 못하셨기 때문에 그냥 겨우 종교, 내가 기독교니까 주일에 교회 안 가면 뭔가 주중에 나쁜 일 생길까 봐, 다리라도 부러질까 봐, 예, 뭐 누가 다칠까 봐, 예, 돈이라도 없어질까 봐, 잃어버릴까 봐, 뭐 이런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자기의 종교적인 행위를 향하는 거. 여러분, 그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런 예배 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진정한 예배자, 나를 그냥 하나님 앞에 정말 드려서 이전에 드렸던 차원의 예배보다 더 나은 차원의 예배로 나오기를 원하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더 나은 예배로 우리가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이 예배 가운데 주시는 것들은요, 그런 거예요. 이전에 우리가 예배 안에 그 주님의 임재 안에 주님 너무 좋아요, 감사해요, 내 마음이 회복됐어요, 내 모든 무거움이 떠났어요. 이제 그 차원이 아니라 이제는 그 차원에서 다음 차원으로, 예, 막 이렇게 열어 제끼는, 예, 예배 안에 문들이 막 열려버리는 거예요. 예배 안에 막 닫힌 문이 열려버리고, 예배 안에 큰 산이 바다에 빠져버리고, 예배 안에 문제들이 다 해결되어 버리고, 막혀있는 것들, 미결되었던, 그리고 미루어졌던 계약이 막 이루어져 버리는, 예, 막 성취돼 버리는 어떤 그러한 일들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이 어떤 예배를 드리느냐에 따라서 그러한 일들이 이미 하늘에서는, 영계에서는 이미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삶의 터전으로 돌아갔을 때 그 일들이 이미 풀어져 있는 것들을 보게 되실 거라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 우리의 삶을 축복하길 원하세요. 그냥 와서 영적으로 조금 회복되고 그 위로를 받고 돌아가는 그런 예배의 차원이 아니라 더 다음 단계 차원, 이제 예배 안에 주신 하나님의 축복을 가져다가 여러분의 삶의 것들을 풀어놓고 그 축복을 받게 하시는 진정한 예배를 통해 삶이 변화되어지는 그러한 축복을 여러분이 주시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예배를 사모하십니까? 여러분 삶에 그저 예배 시간에 좀 시끄러운 거, 그게 그렇게 여러분 인생에 그렇게 굉장히 손해를 보고 있는 것입니까? 또 여러분 이렇게 옆에 사람이 막 일어나서 춤추면 여러분이 가만히 앉아서 체면 차리고 있는 거, 여러분 체면이 그렇게 중요하십니까? 여러분, 다윗을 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왕이었어요. 그는 왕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기뻐서 춤추고 예배하다가 바지가 내려갔는데 그것도 모르고 춤을 추다가 업신여김을 받았죠. 그런데 다윗은요, 바지가 내려가거나 말거나 정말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는 그 마음, 그걸 하나님 앞에 드린 거예요.
하나님이 그를 왜 기뻐하셨겠어요? 왜 축복하셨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너희가 다윗과 같이 그렇게 나를 예배하는 자가 되길 원한다라고 하십니다. 도대체 너희들의 체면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라고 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왜 듣는 소리가 그렇게 민감하냐라고 하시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영적인 것들 안에 은혜 안에 깊이 못 들어가면 소리가 막 거슬리고 옆에 있는 사람이 신경이 쓰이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그 단계를 뛰어넘어야 돼요. 그 단계에서 계속 짜증 부리고 불평하고 마음에 이 불평을 갖고 있으면 그 단계를 못 넘어가요. 여러분 그런 것들이 있어도 그냥 기도하면서 밀고 나가버리세요. 그러면 여러분 안에 그런 모든 것들이 이제는 더 이상 여러분을 방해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무리 큰 소리가 나도 그것이 여러분에게 거슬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이 그러한 예배를 드릴 수 있냐 없느냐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누가 이렇게 하는 거 앞에서 자 이제 일어나세요. 자 이제 박수 치세요. 손을 드세요. 무슨 초등학교 1학년 애들 선생님이 이렇게 율동시키는 것처럼 여러분이 그렇게 이제 수동적인 자세에 있지 마시고요. 적극적으로 예, 막 이제 억지로 하라는 건 아니에요. 절대로 여러분. 막 마음이 기쁨도 안 왔는데 일어나서 막 박수를 치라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러나 뭔가 마음에 막 이 지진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막 뭔가 나도 들썩들썩 하는데 일어나기가 창피해. 왠지. 저 사람이 나를 체면, 저 사람이 왜 저래 이렇게 볼까 봐. 왜냐하면 오랜 세월 동안 그런 예배 가운데 굳어져 있어요. 예, 한 번도 일어나서 마음껏 춤추면서 박수치면서 손들면서 울면서 하나님 앞에 감격의 예배를 드려본 경험이 별로 없으니까 그동안에 드렸던 예배의 그 습관이 몸에 젖어서 모든 새롭게 하는 것들이 다 어색할 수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그거 갖고 이상하게 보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오히려 가만히 앉아있는 사람을 이상하게 보는 그러한 주임제교회입니다. 여러분이 오셔서 몸을 푸세요. 여러분 우리가 몸을 움직이면 그 기름 부음이요 이렇게 막 출렁출렁 이렇게 더 증가가 되어요. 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더 일어나고요. 더 막 하나님 앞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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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렇게 뛰고 싶고요. 그러다가 막 손을 흔들고 싶고 이게 저절로 막 일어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그 사람에게 기쁨의 기름 부음을 막 부어주시는 거예요. 예배 가운데 그 희락의 기름 부음을 막 부어주셔서 기쁨이 막 솟아오르니까 몸을 점점 막 더 주체할 수가 없으니까 더 많이 더 많이 움직이는 거죠. 이것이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로 영광 받으시려고 우리를 지으셨어요. 찬송 받으시려고 우리를 지으셨어요. 근데 그 찬송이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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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 입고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지휘에 맞춰서 그냥 목소리를 이렇게 성악의 목소리로만 내서 그렇게 해야만 그게 찬송이냐? 아니에요, 여러분. 이전에 우리가 그렇게 예배하고 그렇게 찬양 드릴 때가 있었어요. 그러나 이제는 주님이 만백성이 다 주님 앞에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하는 이제 그 시대로 하나님 우리에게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자꾸 옛날의 그 방식으로 묶여 있으면 안 돼요.
더 이상 세상이 이렇게 바뀌고 있어요, 여러분. 세상도 굉장히 급변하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성도들은 아직도 옛날 그 스타일에 묶여가지고 정말 세상 사람이 예수님 믿으려고 교회에 왔다가 여기는 도대체 몇 년, 몇 년도야. 예. 도대체 지금 2016년도였는데 예, 장로교 완전히 보수 옛날 스타일로 예배하는 교회 가가지고 도대체 여기는 몇 년, 1970년도인가 60년도인가 이럴 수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 그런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는 그런 고리타분한 그게 거룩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 엄숙함이 거룩이 아니에요. 거룩은요, 여러분, 거룩은 내가 하나님의 그 경외하고 하나님을 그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너무나 감사해서 이 마음이 주체가 안 돼서 내 모든 것으로 터트리는 것, 그것이 거룩이에요. 여러분, 제가 필리핀에 선교를 하러 갔을 때 그 찬양단이 이렇게 청년들로 되어 있었는데 그 청년들이 찬양을 하다가 갑자기 막 임재가 막 덮었어요. 하나님의 주님의 임재가 막 덮이고 주님의 영광이 임하니까 이 찬양단들이 주체할 수 없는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 감사하고 기뻐서 갑자기 막 그 걔네들은 더우니까 신발도 이렇게 그냥 쪼리 같은 거 이런 거 신고 다니잖아요. 그런 그 신발을 이렇게 서서 조용히 벗어놓는 것도 아니고요. 발을 딱 이렇게 털어가지고 이렇게 양쪽을 집어 던지니까 이렇게 날아가잖아요. 예배 중인데. 근데 아랑곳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막 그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은 마음이 너무나 커서 막 맨발로 하나님 앞에 뛰면서 예배를 하면서 눈에선 눈물이 철철 흐르고 그래서 모두가 막 감격하는 그 예배를 드렸어요. 그런데 제가 그걸 보면서 저 또한 그런 감동으로 하나님 앞에 막 나아가는데 주님 뭐라 하시냐면 저게 바로 거룩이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찬양 인도자를 보시면서 저게 바로 거룩이다. 내가 원하는 거룩은 저런 것이다. 내 앞에서 어찌할 줄을 몰라서 자신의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최선을 다해서 나를 예배하는 거. 자기의 그런 이 막 걸리적거리는 거, 또 어쩌면 내면 안에 그러한 어떤 죄로 인한 죄책감도 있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러한 것들이 다 깨지는 순간이었어요. 그리고 그 눈물 가운데 것들이 씻겨나가면서 그는 주님 앞에서 마치 거룩한 곳이니 신을 벗으라 그 음성을 듣지 않았나. 그런 신발을 그냥 막 벗어버리고 주님 앞에 예배하면서 찬양하는 모습을 볼 때 주님이 그것이 거룩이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 이후로 거룩에 대한, 거룩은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고 경배할 때 그분의 임재가 오셔서 씻어주실 때 그 씻음 속에 씻음을 받는 죄인이 거룩하게 되는 그 순간에 그 감격에 너무나 감사하고 기뻐서 주님 앞에 내 모든 것으로 예배하는 모습, 바로 그것이 거룩이라는 거. 예. 거룩은 그냥 막 홀리 홀리 이렇게 막 그런 노래를 부르는 게 거룩이 아니고요. 그런 옷을 입는 게 거룩이 아니고요. 우리 내면에서부터 씻김을 받고 자유해질 때 그걸 거룩이라. 이제 거룩하게 되었다. 네가 이제 구별되었다라고 하시는 그 거룩이 진정한 거룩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주님이 원하는 거룩한 자가 되십시오. 내가 생각하는 거룩, 아, 교회에선 이러면 안 돼. 아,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옆에서 막 춤추는 집사님한테 집사님 여기서 이러면 안 되십니다. 뭐 이런 마음으로 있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주님 저도 저 열정을 주십시오. 주님 저도 하겠습니다. 저에게도 부어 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일어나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럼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력하게 만나 주실 때가 있잖아요. 매주 예배마다 이렇지는 않아요. 그러나 어떤 때는 주님께서 강하게 방문하시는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우리가 격하게 주님을 이렇게 맞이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주님 오셨어요? 거기 앉으세요. 저 구석방에서 현관에 나오지도 않고 마치 우린 그런 거나 마찬가지예요. 가만히 앉아서 주님이 오셔서 뭔가 막 하시는데 우린 그런 소극적인 자가 되면 안 되고요. 주님이 격하게 오시면 우리도 격하게 주님을 맞이하고요. 그분을 함께 맞이해서 손을 잡고 기뻐하고 주님 잘 오셨습니다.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에 앉으십시오. 주님을 왕으로 대접하고 주님을 나의 주로 대접하면서 그 모든 그러한 어떤 행위, 그러한 것처럼 우리 마음을 실어서 오신 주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것. 그분을 기뻐하는 이것이 바로 진정한 주님 기뻐하는 예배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좀 더 많이 벗어버리십시오. 더 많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거, 여러분의 스타일, 여러분의 그런 그 교단의 색깔, 여러분 교단의 색깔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이단이신 분은 여기서 다 나가시고요. 여기는 이단 안 받습니다. 여기는 그런 이상한 사이비 짝퉁 절대 안 받아요. 여기는 온전히 주님만 사랑하고 예배하고 경배하는 자만 모이는 곳이에요. 막 여기는 옛날 전통에 매여서 예수님보다 전통이 더 중요한 분 안 받습니다. 그런 분들 다 벗어버리세요. 그 전통의 옷들을 벗어버리고요. 정말 주님 앞에 전심으로 나가서 내 온 마음을 다해서 주님을 예배하고 그분 앞에 내 죄를 고백하고 그분이 용서하실 것을 믿고 그분 앞에 내가 있는 모습 그대로 보여드리고 주님 나 이래요. 주님 나 이것밖에 안 됐는데 그래도 난 주님 사랑해요. 주님 나 씻어주세요. 그리고 난 주님 기뻐할 거예요. 찬양할 거예요. 하고 그냥 예배하는 거예요. 찬양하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 씻음이 오는 거예요. 그때 자유함이 오는 거고 용서가 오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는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좀 더 나은 예배를 드리려고 여러분 자신과 이렇게 막 이렇게 너 이제 벗겨져. 너 고집스러움 벗어. 너 교리를 가지고 자꾸 판단하는 거 벗어져. 깨져. 여러분 스스로가 그것들을 깨트리고 나가셔야 돼요. 아, 내가 옛날에 그 목사님한테 배운 건 이런 거 아닌데, 내가 신학교에서 배운 거 이런 거 아닌데, 여러분 그런 거 주님한테 안 통해요. 여러분이 그런 거 몇 단인지 모르지만 우리 주님은요, 단으로 셀 수 없어요. 여러분 몇 단이에요? 9단이에요? 10단이에요? 여러분 주님 앞에 그런 것들 절대 먹히지 않습니다. 주님이 그런 걸 원하신 게 아니에요. 교리와 신학과 이런 거를 어떻게 예수님 앞에 와가지고 그걸 자기의 그 작고 짧은 지식을 가지고 어떻게 예배를 판단하고 예배를 그렇게 구경꾼처럼 바라보면서 그렇게 하려고 해요. 그건 아닙니다, 여러분. 그건 굉장히 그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조심해야 돼요. 그 잘못하면 교만죄에 걸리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앞에서 그냥 내가 예배하면 되는 거고요. 그 주님 앞에 내 마음 가운데 임하시는 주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주님 앞에 그냥 나를 맡기고 나아가는 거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주님이 이런 예배를 우리에게 주실까요? 왜 주실까요? 그냥 잠시 잠깐 우리 막 흥겨우라고? 주님이 무슨 그 레크레이션 강사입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이 기쁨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우리의 삶에 더 큰 변화를 주기 위함이에요. 아무리 예배를 드리고 가도 교회에선 기뻤는데 집에 가면 또 우울해. 집에 가면 또 무거워. 주님, 그게 마음이 아프신 거죠. 이제는 나의 임재를 너의 가정에 가지고 가라. 이 넘치고 강력한 이 임재와 영광을 너의 직장에 메고 가라. 너의 사업장에 풀어놓아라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더 크고 더 무거운 주님의 임재와 영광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주 영광을 메고 가는 자가 되라고 하시는 것이에요. 그것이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그것을 가져다 놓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축복하시려고요. 그 어두움, 그 짓누름을 벗겨주시려고요. 하나님의 영광이 임해야만 그것이 벗어집니다. 주님의 임재가 임해야만 그것이 파쇄가 됩니다. 그것이 돌파가 일어나요. 그래서 여러분 이곳에서 주님이 왜 이렇게 강하게 만나주셔? 가지고 가서 너의 가정에, 너의 직장에, 사업에, 너의 삶의 터전에 짓누르고 있는 그 악한 세력을 이제는 내 영광을 풀어놓음으로 그것들이 다 떠나가게 해라. 일곱 길로 도망가게 해라. 다시는 오지 못하게 해라. 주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니까. 이제 우리로 하여금 이제 주님께서 더 갑절에 갑절에 기름 부음을 부으셔서 이제는 우리의 이 영역이, 이 영광에 우리 주님 안에 머문 이 영역이 확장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교회에서 가정으로, 직장으로, 사업장으로, 더 나아가서 나라로, 더 나아가서 열방까지 이르기를 주님 기다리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열방을 바꾸겠어요? 저와 여러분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영광 안에 머물고 예배 안에서 하나님 행하시는 일들을 경험하면 믿음이 일어나는 거예요. 능치 못할 것이 없다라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오는 것이고요. 그러면 여러분이 이전에 열방 기도할 땐 그냥 의무로 할 수 있어요. 하나님, 북한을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 모슬림들이 주님께 돌아오게 해주세요. 기도해야 된다고 하니까 그냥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 영광이 임하는 것들을 경험하고 나면 이 영광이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믿음으로 일어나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럴 때 이제는 여러분 안에서 기도하는 열방 기도가 그냥 의무가 아니에요. 여러분 믿음이 실어져서 하는 선포가 되는 것입니다. 이 모슬렘은 주께로 돌아올지어다. 우상의 제단들은 무너질지어다. 이러한 선포가 여러분 입술을 통해서 막 쏟아져 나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일은 이 일입니다. 여러분을 먼저 축복하셔서 여러분에게 경험하게 하시고 간증이 나오게 하시고, 그래서 여러분 속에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권능, 그 권능이 여러분에게 충만해서 이것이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선포하고 여러분이 막 풀어놓아서 그 선포하는 곳마다 나라마다 변화되는 그 일을 하나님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멀리 내다봐야 되고 넓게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냥 내 삶의 영역에서 겨우 밥 먹고 살면 감사합니다, 주님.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 그렇다고 돈을 벌어서 통장에 막 쌓아놓고 땅 사놓고 그러라는 거 아니에요. 주임제교회도 그렇게 안 해요. 하나님께서 물질을 많이 주시지만 주임제교회는 계속 흘려보내요. 열방으로, 가난한 자들에게 다 흘려보내요. 그래서 주임제교회는 쌓아놓은 물질이 없어요. 이사를 가야 되는데 쌓아놓은 물질이 없어요. 그러나 너무 감사하고 행복해요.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너무 당당한 거. 하나님 아시죠? 어디다 썼는지 주님 보셨죠? 주님이 하셔야 돼요. 우리는 돈 모아서 이사 가지 않을 거예요. 주님. 그러한 인간적인 방법 쓰지 않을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인데 주님의 전인데 주님이 하셔야지 우리가 그걸 뭘 돈을 모아가지고 그걸 그렇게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주님. 저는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신실하게 여지껏 그렇게 일하셨고요. 또 앞으로도 그렇게 하실 거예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면요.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장해 주시는 거예요. 지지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업하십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들을 어렵더라도 시작하세요. 적은 물질이라도 여러분 사업의 형편에 맞게 그 물질들을 흘려보내세요. 그럼 하나님이 그 두 렙돈을 축복한 것처럼, 그 기름 한 병을 축복한 것처럼, 그 사렙다 과부의 밀가루 한 줌과 기름을 축복한 것처럼 여러분도 여러분의 삶에 그런 축복을 주십니다. 하나님 내가 돈 많이 벌면 할게요. 하나님 내가 이거 이 사업장 사면 할게요. 지금은 세인데 사면 할게요. 여러분 그거는 하나님이요. 여러분 다 알아요. 그렇게 돼도 여러분 안 해요. 그런 사람들은. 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시작할 때부터 이미 비전으로 딱 세워놓고 하는 거예요. 주임제교회도 개척 시작하면서 세웠고요. 여러분 굉장히 개척교회 뭐 다 털어가지고 교회 이제 시작했는데 무슨 돈이 있어요. 그런데 처음부터 선교를 했어요. 처음부터 선교 헌금 보냈어요. 그렇게 시작하는 거 여러분 그게 믿음입니다. 비전을 세워놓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비전을 세워놓고 그 일을 내 힘 닿는 만큼 하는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이 축복을 하시지 다 된 다음에 다 안정된 다음에 다 얻은 다음에 그때 이제 큰 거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거는 결국은 자기 영광이에요. 내가 했다. 이 자기 이름표 거는 것밖에 안 되고요. 또 할지 안 할지 가봐야 알아요. 그런 사람들은. <laughs> 정말 하는 사람들은요. 없을 때 하는 거예요. 없는 중에 뛰어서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하고요. 그걸 또 남은 거 하나님 축복하셔서 또 할 수 있게 하시고 더 많이 할 수 있게 하시는 거지. 이게 하늘나라의 원리지 내 것들 모아가지고 뭔가를 하겠습니다. 그날 밤 그 영혼 주님이 부르시면 어떡할 건데요. 여러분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그 원리들을 바르게 알고 살아야 되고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게 뭔지를 알고 그 일을 행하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지혜로운 자는요. 내가 머리 써서 뭘 잘하고 하나님 앞에 잘 보이려고 하지 않아요. 그건 다 땅의 방법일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기뻐하는 게 뭐지? 하나님이 뭘 원하셨지? 그 전에 축복하실 때 하나님 내가 뭘 했을 때 축복하셨지? 이런 걸 여러분 생각하고 빨리 그 일을 하나님 앞에 하면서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사는 것이죠.
그게 복을 받는 방법이에요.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좋은 걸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언제나 여러분 믿으셔야 돼요. 축복의 그 출발은 바로 거기서부터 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안 사랑하셔. 하나님 나만 미워하셔. 여러분 그런 사람은 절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영원 무궁토록 축복을 못 받아요. 그런 사람은. 축복은 하나님은 언제나 내게 좋은 걸 주시는 분이야. 하나님은 나 잘 되라고 하시는 거야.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 닮은 사람으로 고쳐주시려고 이렇게 하시는 거야. 그걸 언제나 믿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언제나 그걸 믿어요. 언제나 믿어요. 나 약하고 부족하고 실수할 때 많이 있지만 실수해서 어떤 때는 손해를 보고 넘어질 때도 있지만 아니 괜찮아요. 잠시 힘들 수 있어요. 그러나 저는 그 모든 과정도 하나님 내게 나 잘 되라고 주신 거 저는 그걸 믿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언제나 좋은 걸 주셨어요. 예, 힘든 시간을 통과하고 나면 하나님이 왜 그 시간 허락하셨는지 알게 하시고요. 그리고 겸손케 하시고요. 더 감사하게 하시고 더 많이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언제나 선한 걸 주시는 분이라는 걸 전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세요. 하나님 의심하지 마세요. 잠시 잠깐 힘들다고 여러분 하나님은 나쁜, 하나님은 정말 이해할 수가 없어. 불공평해. 이런 말 하지 마세요. 절대로 여러분 그 축복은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신뢰하느냐에서부터 출발해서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 삶에 실천되어지는 그 행동, 그 삶을 통해서 결과적으로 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복을 받으셔야 됩니다. 이미 주님은 여러분 복 주시기로 작정하셨어요. 여러분이 받으려고 하는 그 복이 뭡니까? 하나님 앞에 더 크게 쓰임받기를 사모하세요. 하나님 이 사업장 축복하셔서 세계와 열방 먹이는 사업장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가난하고 헐벗고 어려운 자들 그들을 먹이는 사업장 되게 해주세요. 복음을 전하는 선교하는 사업장 되게 해주세요. 뭔가 여러분 하나님 마음에 기뻐할 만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이루시려고 하는 그 비전을 여러분도 품으시라는 거예요. 그 비전을 여러분이 품고 조그마한 거 하나라도 하시라는 거예요. 어려운 그 아프리카 그 어린아이 한 명이라도 후원을 하세요, 여러분. 그렇게 시작하시면 여러분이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주님의 마음을 주셔서 계속 물질이 여러분의 손에 있어서 흘러가도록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길 원하세요. 여러분 주님을 신뢰하시고 또 예배 안에서 하나님 부어주시는 이 축복을 여러분 혼자 기도하려면 얼마나 힘들어요. 예, 기도하고 기도해도 하늘문이 안 열려. 계속 맴맴 도는 것 같아. 기도하고 기도했는데도 아직도 이따가 뭐 먹을까 생각나고 이따가 만날 때 무슨 얘기할까 뭐 자꾸 자기 스케줄이 생각나. 자꾸 해야 할 일이 생각나. 여러분 그건 그 맴도는 기도예요. 맴도는 기도. 그 기도는 아직 열린 기도가 아니에요. 여러분 혼자 기도하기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나 이렇게 예배 안에 들어와서 함께 기도할 때 주님이 함께 연합된 믿음과 기도와 선포와 예언적 선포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하늘문이 그냥 열려버리잖아요. 그럼 여러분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더 이상 뭘 노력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그 안에서 그냥 여러분이 그냥 주님 앞에 송축하고 찬양하고 주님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영광 받으세요. 막 그렇게 그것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그냥 주님의 임재가 여러분을 덮어주시고요. 그 영광 안에 여러분이 그냥 머물게 되는 거예요. 잠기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그냥 다 열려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쉬운 예배는요. 주님이 왜 우리로 모여서 예배하라고 하시겠어요? 왜 내가 기뻐하는 예배를 드려? 하나님이 무슨 독재자예요? 너희들 내 앞에서 다 엎드려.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 그걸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만나셔서 우리를 훼방하는 악한 영을 걷어내시고 어둠을 걷어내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열어주셔서 우리 삶을 축복해 주시려고. 그래서 우리에게 내가 기뻐하는 예배를 드려라. 내 앞에 상달되는 예배를 드려라 라고 하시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에 합한 예배를 드리면 그냥 하늘문은 열려버리는 거예요. 그냥 주님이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에서 이제 깨닫고 열리고 깨어진 것으로 가지고 가서 그 믿음 가지고 여러분 삶에 여러분 가정에 풀어놓고 그 가운데 일하시는 주님을 보시고, 믿음의 선포는요, 믿음이 실어져야 돼요. 믿음이 일어나서 실어진 선포를 해야 그게 역사가 일어나죠. 속으로는 안 믿어. 근데 말로는 될지어다 이렇게 말하면 <laughs> 열릴지어다 그런데 속으로는 될까? 여러분 안 열려요, 그런 건. 여러분은 이 속에서부터 믿음이 막 일어나야 돼요. 화산이 터지듯이 여기서부터 막 일어나서 이게 터져 나와야 돼요. 그게 진정한 역사, 기적이 일어난 믿음의 선포입니다. 그 하나님 그거 해주시려고, 여러분 속에 지진이 일어나게 해주시려고, 믿음이 막 이렇게 막 폭발하게 해주시려고 예배 안에 너희가 온전한 예배 드려라. 내가 기뻐하는 예배 드려라. 예배 안에 자꾸 다른 생각 하지 마라. 자꾸 딴 생각 들면 일어나서 눈을 뜨고 일어나서 정말 마음을 집중하면서 예배해봐라. 애쓰라는 거예요. 예배를 하나님 앞에 상달하기 위해서 애쓰라는 거예요. 예, 오기 전에도 기도 좀 하고, 여러분 뭔가 헌금을 드릴 거면 그냥 형식으로 하지 말고 하나님 오늘 예배 가운데 꼭 만나주세요. 꼭 하늘문 열어주세요. 막 이렇게 막 뭔가 간절함을 싣고. 그럼 여러분 그러면 주님이 왜 안 해주시겠어요? 하나님 이미 주시려고 작정하셨는데. 여러분 그렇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좀 예배의 새로운 개혁을 일으키세요. 우리 모두가 이제 그러한 예배로 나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그리고 소리가 시끄러워서 고통스러우신 분 조금만 참으십시오. 제가 이해합니다. 충분히 이해해요. 근데 조금만 참으셔야 돼. 이제 교회 넓은 곳으로 이사하면요, 이 소리가 아, 너무 작다 이렇게 들릴 수도 있어요. 너무 교회가 커서. 그러니까 여러분 조금만 인내하시고요. 또 막 공간이 좁아서 불편한 것들 조금만 인내하시고요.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로 떠서 더 넓은 장소로 가져다 이렇게 앉히시면 거기서 우리가 마음껏 예배하고 더 이상 좁은 것 때문에 불편하고 덥고 막 이런 거, 이제 그런 것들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실 거예요. 너희 내가 그런 환경적인 거 다 해결해 주면 너희는 내가 기뻐하는 예배만 <laughs> 드려라. 이제는 더 큰 영광으로 너희를 덮어주겠다. 이제 너희가 여기에 이 큰 교회 주시고 그 교회 안에 이 공간을 가득 채울 수 있는 그 중심의 예배를 내 앞에 드릴 수 있겠느냐? 너희가 그 중심을 준비해라. 그 예배의 영을 구해라 라고 하시는 거죠.
우리는 그냥 여러분 따라가면 돼요. 주님이 앞서서 행하십니다. 하나님 기뻐하는 것만 하시면 돼요. 교회에서든지 집에서든지 직장에서든지 사업장에서든지 여러분 학교에서든지 길에서든지 그냥 하나님 기뻐하는 것만 생각하고 기뻐하는 것만 하세요. 입에서 나오는 언어도 잘 생각하고 이거 하나님이 안 기뻐하는 말이지? 딱 이렇게 침 삼키면서 참으셔야 돼. 그 순간. 예. 그리고 하나님 하십니다. 하나님 날 축복하십니다. 난 하나님의 영광이 될 겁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기쁨이 될 거예요. 그렇게 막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이렇게 하나님 기뻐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선포하시면서 갈 때 주님께서 여러분 그렇게 축복하시고 그렇게 만드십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그냥 너무 이렇게 사람 눈에 보이는 것 불편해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나 저 찬양 좀 외우게 해주세요. 찬양 좀 따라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 교회는 막 달려가는데 주님 내가 이게 내가 천천히 걸어가서야 되겠습니까? 저도 같이 달릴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시면서요. 자꾸 뒤에서 이렇게 뭐 이건 이렇고 저건 저래 그게 아니라 주님 저도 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시면서 기도하면서 함께 함께 손을 잡고 따라 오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네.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멘. 아멘. 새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새 일을 행하십니다. 우리 주님 앞에 언제나 변하지 않는 중심에 하나님 정말 주님만 온전히 경외하고 사랑하는 그 마음, 여기에서 예배하든 옮긴 곳에서 예배하든 어디에서 예배하든 언제나 주님 앞에 정말 전심으로 주님 사랑하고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 두려워할 줄도 알고 하나님 말씀 믿고 또 다가오는 앞으로의 시간들 미래의 그 마지막 때도 준비하면서 깨어있는 성도로 주님 내가 주님만을 섬깁니다 하는 그 예배자의 마음으로 우리가 언제든 어디서든 그렇게 예배하는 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십시오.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